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삶, 이제는 더 편안하고 안전한 공간에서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반려인을 위한 프리미엄 오피스텔 하이엔트 시그니처 위드펫타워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단순한 오피스텔이 아닙니다. 반려동물과 보호자가 함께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해 설계된 맞춤형 주거 공간입니다. 반려동물 전용 공간이 마련되어 실내에서도 안전한 활동이 가능하고 강화된 방음 시설로 소음 걱정을 줄여 이웃 간의 불편을 최소화했습니다. 넉넉한 실내 구조 덕분에 반려동물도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려동물과 보호자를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준비했습니다. 주변에 펫 전용 산책로와 놀이공간, 입주자 전용 펫카페와 펫운동장, 반려동물 전용 샤워실과 케어 룸까지 한 번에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편안할 수 있도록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반려인들에게 꼭 필요한 펫 케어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반려동물 전용 병원과 연계해 응급 상황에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고 펫시터 서비스를 통해 외출할 때도 걱정 없이 맡길 수 있습니다. 펫 전문 스토어가 입점해 있어 사료, 간식, 용품까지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반려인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선착순 계약을 통해 최대 삼 개월간 월세 면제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삶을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반려동물과 보호자가 더 행복할 수 있는 공간, 하이엔트 시그니처 위드펫타워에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상담 및 예약이 가능합니다. 온라인 접수는 네이버 폼을 통해 진행되며 자세한 정보는 강사모 공식 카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착순 계약이므로 빠르게 문의해주세요. 저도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이 공간이 여러분과 소중한 반려동물에게 더 나은 삶을 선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더 좋은 공간에서 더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